야생종자지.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뭐 가짜니 뭐니 그런 얘기는 전혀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고.
예. 이거 유전자 검사도 그때 하셨잖아.
유전자 검사도 여러 번 했지. 여러 번 해가지고 우리 원래 그 이어프에서 파동 났을 때 내게 제일 먼저 뉴스에 나와서
예. 정품이다. 예.
정품이다라는 거를. 그 하수오를 키우는 목적이 나름대로 약성이거든. 이게 하수오는 잎을 따면은 진액이 나와요.
그 진액이 흰색 진액 나왔잖아요. 지금도 나오는구나.
이렇게 진액이 나오는, 여기 하얗게 진액이 나온다고. 이게 이게 오리지널 하수오예요.
이엽하고 틀린 거지. 예.